중고차 시장에선 허위 매물로 고객을 유인한 다음
값싼 미끼 상품을 허위로 올려 소비자를 끌어들이는.
조직적으로 허위 매물 사기를 저지른
광고를 보고 중고차를 사러 갔다가 악덕업자에.
싼 매물을 올려놓고.
근데 팀장 이거 괜찮으세요 진짜?
아, 환불 받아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네. 뭐예요, 뭐, 뭐 차가 뭐가?
안녕하세요.
아니, 허위매물 하셨잖아요.
아니, 허위 매물이 아니라.
아, 단독 지금 좀 말씀드릴게요. 허위매물 하신 거 맞잖아요, 사장님.
아, 누구신데? 대리인이세요?
신영이라고요, 사장님.
아, 근데 뭔데 계속 옆에서 그래요?
같이 얘기하자고요. 아, 저 가만히 있을게요, 그러면 사장님.
사장님이랑. 아, 가만히 있어요. 계속 옆에 떠들지 말고.
가만히 있을게요, 사장님.
사장님 뭔데? 사장님 뭐가 문제인데요? 예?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아니 이제 차가 제가 생각한 그것도 아니고 허위 매물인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유튜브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아니, 아니, 차가 가만히 있으시라고.
사장님, 저한테 얘기하세요, 그냥.
왜 그러지 계속?
지금 말을 너무 억압적으로 하잖아요, 사장님.
아, 억압적인 게 아니세요 사장님. 잠깐 빠지세요. 잠깐.
만지지, 만지지 마세요, 사장님.
손대지 마세요. 진짜 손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사장님.
아니, 이게 원래, 이게 원래 업체에서 이제 매입이 되면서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무슨 매, 매입이 되고 뭐가 무슨 소리예요, 사장님.
아니 그게 아니라 업체가 망하면서 이게 경매로 또 온 차라고요.
뭐 제네시스가 망했다고? 현대차가 망했어요, 사장님?
아니, 어떤 기업이 망하면서 이 차를 저희가 차,
어떤 기업이에요, 사장님? 그걸 여기 명시해놨어요. 재원에도 안 써있는데, 사장님.
아, 그거는 그 개인 프라이버시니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죠. 아니 진짜 일단 빠지시라고. 난 사장님이랑 얘기한다고. 말을 못하겠어.
왜요?
기분이 상해가지고.
기분이 상해, 뭐 기분 상했죠, 사장님?
아, 빠지세요 일단.
빠지 갔다 왔어요, 사장님. 올여름에, 사장님.
말장난하지 마시고 손, 손대지 마세요.
장난은, 장난은, 장난은 사장님 치셨잖아요.
아니, 내가 말씀드렸죠 사장님. 제가 이 차가 원래 이거 부가세 포함해서 이천칠백만 원 차인데 이게 경매로 넘어온 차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게 저당이 잡혀있는 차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그래서 매도비만 구백만 원 주시면 제가 차를 이전을 해드린다 그랬죠.
근데 그런 얘기, 근데 이,
아, 이건 맞잖아요.
아, 맞는데 여기서 지금 가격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사장님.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그 찍는 거예요, 사장님? 유튜브에 올리려고, 사장님.
아, 씨발, 나 이런 말 못해요 진짜.
아, 뭘 말 못하면 어딨어, 사장님?
아, 이건 아니지. 이거 이, 일단 치, 일단 치우라니까?
뭘 아니에요, 사장님? 아, 사장님, 그럼 법대로 하셔야 돼. 경찰 부를까요, 사장님?
아니 뭐 법대로 해도 상관없어요. 나는 뭐 내가 허위 매물을 한 것도 아니고 있는 차를 내가.
허위 매물이라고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하신 게 허위 매물이라고요. 어디 상사예요, 사장님?
사장님 차가 있으세요.
차 못 받았잖아요.
인천에 있으세요.
안산에 있어요, 사장님. 사장님.
뭔 소리야? 우리가 갖고 있는 차인데 그쪽 아니야. 그쪽 왜 있냐고.
확인해 보실래요? 육칠오 이육팔사 확인해 보실래요?
확인, 너 누구, 뭐 누구예요?
저 부천 딜러고요, 사장님.
예? 형이라며.
사장님 인천이시죠?
아, 딜러 있으면 얘기 안 해요 사장님.
아, 얘기하셔야죠, 사장님. 그럼 법대로 경찰 부를 수밖에 없어요, 사장님.
법대로 해요. 뭐 아니 원하는 건 뭔지만 말을 해줘요.
전액 환불해달라고요, 사장님. 깔끔하게.
전액 환불 안 되세요.
고소 넣으면 사장님도 똑같이 상사 문 닫고요. 딜러 지금 면허증도 없으시죠, 사장님?
왜 없어요? 있어요. 사원증 있어요.
딜러 면허증 보여주세요.
사원증 있어요.
면허증, 사원증 보여주세요.
딜러 맞아요?
막 딜러예요, 사장님.
아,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디, 우리가 다 피해보는 거라고 지금.
사장님, 같은 업종 이렇게 하지 마세요, 사장님. 저희는 진짜 평범한 딜러고요. 사장님 허위 매물 딜러고요. 사장님 때문에 저희끼리 다 욕먹는 거고요, 사장님.
나 어이없네.
중고차 다 죽는 거고요, 사장님.
아니, 아, 일단, 일단, 일단 알았고요. 일단 알았고요. 내가 허위 매물을 한 거 당신은 어떻게 알아요? 난 차가 있어요, 그게. 일단 손대지 마시라고.
여기 지금 지,
손대지 마시라고. 사장님.
지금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손댔고요, 사장님.
나 진짜 용철이랑 같이 일하는 사람이야?
용철이요?
인맥 도모하지 마요, 사장님.
아, 용철이 형이랑 일하, 일하는 애냐고 너.
저도 지금 아는 동생 중에 새끼 검살도 있고요, 사장님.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사장님 진짜 인맥하면 끝도 없어요, 사장님.
아, 아 일단
제 후배들이 다 인천에 있고요, 사장님. 안산에 있고.
아니 이거 내가 사장님한테 내가 사장님한테 차를 일단 아 카메라 이것 때문에 하지 마.
아, 사장님, 아, 그럼 자꾸 말 돌리지 말고 저한테 얘기하시라고, 사장님.
아 사장님한테 내가 차를 판 건데 왜 그쪽에서 개입을 하냐고.
그러니까 얘기하시라고, 사장님.
용철이한테 전화해볼게. 너 용철이 그 용철이가 사수지?
아, 전화하세요, 사장님. 저는 경찰한테 전화할게요, 사장님.
해요 해.
고소 넣을게요, 사장님. 거의 다 넘어왔어요, 사장님.
괜찮은 거 맞아요?
아, 전액 환불이에요, 무조건. 지금 넘어왔어요. 근데 만약에
예.
어.
환불하면 저한테 사셔야 돼요, 사장님.
예. 예, 꼭 살게요.
예, 연락 드릴게요. 예.
연락했어요, 사장님?
아 일단 내가 사장님이랑 얘기를 해볼게요. 사장님이랑 딜러는 빠지시고.
그러니까 환불을 해달라고요.
아 사장님이랑 얘기를 한다니까요. 근데 백 퍼센트 환불이 안 돼요. 왜냐?
왜 안 돼요, 사장님?
아 그럼 사장님 그 이전비랑 수수료 같은 것만 취등록세만 사장님 좀 부담하시고 나머지 환불해드릴게요.
아니, 그, 그걸 왜 부담해요, 사장님? 사장님이 허위매물 한 거.
손대지 마시라고. 계속 손대시잖아요. 왜?
아, 아, 사장님이 허위매물 하셨는데 왜 이걸 뭐 부담을 못해요, 사장님?
손대지 마시라고 진짜로.
이게 뭐예요? 그림이에요? 이거 스티커잖아요, 사장님.
손대지 마시라고. 진짜 하지 마시라고.
스티커잖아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저랑 얘기하면 돼.
진짜 보여드려요? 진짜 문신 보여드려요, 사장님?
아 미치겠네. 그럼 사장님 그 자동 등록증 있죠? 환불 해드릴게요. 가만히 있어요. 진짜 이 뻥끗 하지 마. 진짜 날라간다 진짜.
등록증이요?
등록증 줘요 일단. 차 떠왔어요?
못 받았다니까요, 사장님.
아니요, 차 그때 예.
아 영민이한테 못 받았냐고.
예.
영민이 무슨 구영민 말하는 거예요? 최영민 말하는 거예요?
아 용민이 용민이 용민이한테 내가 연락처 줘, 사장님 못 받았어요?
최영민이요?
예, 전화 안 하는데.
미치겠네 진짜. 소개비만 해줘요. 소개비만.
뭔 소개야? 뭔 소개를 해주는데?
소개비 이백만 원만 좀 떼줘요 사장님. 나도 지금 나 지금 되게 죄송한 어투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건 안 주면, 안 주면 말이에요. 안 주면 그만이잖아요. 그거는 신경 쓰지 마요. 제가 받아드릴게요.
아니, 아니 사장님, 사장님, 사, 제가 사장님한테 강매를 했어요. 뭐 때렸어요. 뭐 사장님이 원해서 제가 차를 드린 거잖아요. 근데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괜히 이상한 딜러 새끼 데리고 와서 나한테 그렇게 말씀.
예.
가세요, 사장님. 환불만 해달라고요. 됐어요. 끝났어요.
손대지 마시라니까.
아, 손 안, 손 안 댈게요.
계속 손대시네.
아, 손 안 댈게요. 가세요, 사장님.
반말하지 마. 너 반말하지 마.
반말하고 단 한 번도 없고요, 사장님.
반말하지 마세요.
반말은 당신이 했고요, 사장님.
네?
저런 말끝마다 사장님 붙여 반말할 이유가 없고요, 사장님.
아니 왜 계속. 아 환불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아, 환불 해주면 가시라고요, 사장님. 경찰 안 부를게요.
아 캐피탈 처리하면 되는 거죠. 어제 문자로 발송될 거니까 내가 바로 해줄게요. 구십 해준다고.
환불해달라고요.
아, 아
양아치예요, 사장님. 양아치예요. 환불해달라고요.
환불 해준다고. 가만히 있으라고.
팀장님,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와.
사장님, 백 퍼센트 환불 됐어요, 사장님.
아, 진짜 감사해요.
확인해보세요.
아니, 뭐 확인 뭐 안 해도 되죠.
뭐 백 퍼센트 전에 환불 들어왔고요, 사장님.
네.
약속하신 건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약속?
저한테 사사기로 하시잖아요.
아니, 근데 제가 또 당장 이렇게 당하니까 차를 또 사기가 좀 무서워지는 것도.
자, 가만 보면 사장님이 진짜 제일 양아치 같아요, 사장님.